아, 저기. 안녕하세요. 저 다름이 아니라, 제가 <laughs> 며칠 전부터 좀 뵀는데, 왜 여기서 공부하시는 건가요? 아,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. 그냥, 자주 보이시길래, 혹시 뭐, 일하시거나 공부하시면, 카페 여기 자주 오시면은, 같이 뭐, 커피 한 잔 하면서 같이 일하면 좋을 것 같아서, 뭐, <laughs> 아, 되게 열심히 하셔서, 그니까 저한테도 되게, 동기부여도 될 것 같고, 그래서요. <laughs> 아, 정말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도 믿으세요 이런 거 아니에요. 그냥 괜찮으신 분 같아가지고 알고 지내고 싶어서요. 혹시 많이 바쁘신가요? <laughs> 아, 진짜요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옆에 잠시 좀 앉아도 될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 동네에 사시나 봐요? 아, 진짜요? 아, 여기 자주 오시는구나. 저는 여기 주말마다 오는데, 아, 매번 계신 것 같더라고요. 아, 여기 카페 사장님이랑 알고 지내시는 사이구나. 아, 몰랐어요. <laughs> 아, 진짜, 아, <laughs> 맨날 공부하시는 거예요? 아, 와, 대단해요. <laughs> 요즘에, 그니까 학교 공부 떠나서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들 많이 없으니까. 그니까 오늘은 책 읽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책도 서로 이렇게 좋은 책 있으면 좀 이렇게 추천해주고 그러면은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 혼자 했어요. <laughs> 아, 조금 떨리네요. <laughs> 왜지? 음, 아, 그니까, 원래는 별로 주변 신경을 잘 안 써서 몰랐는데, 매주 카페에 오셔가지고 되게 열심히 막 책 읽거나 공부하다 가셔서 좀 어떤 분일지 궁금했거든요. 혼자 오셔가지고 한 세네 시간 계시다가 가셔서 그냥 좀 궁금했어요. 그냥 어떤 분일까, 되게 뭔가 성실하다는 느낌? 그런 느낌 받아서. <laughs> 커피는 주로 아메리카노 드시는 거예요? 아, 정말? <laughs> 날씨가 추운데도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길래. 아니요, 아니요. 계속 지켜본 건 아니고요. 그냥 보니까 항상 그걸 좀 좋아하시는 것처럼 많이 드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추측해본 거예요, 추측. 아, 맨날 지켜본 건 아니고요. 아, 그냥, 볼 때마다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것 같아서 그냥, 오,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많이 좋아하시는구나, 뭐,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. 오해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말이 막 헛소리가 막 나오네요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저도 요즘에 이렇게 공부하고 막 책 같은 걸 읽는 거 좋아해서 좀 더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. 이 근처 사세요? 아, 진짜요? 진짜? 우와, 되게 가까웠네요. 근데 왜 못 봤지? <laughs> 활동 시간이 다른가? 아, 되게 조금, 아, 떨려요. <laughs> 아, 제가 이렇게, 카페에서 이렇게 인사 건넨 건 처음이라서, 아, 제가 약간 좀 너무 떨린 것 같아요. 음, 혹시, 식사는 하셨나요? 뭐 좋아하세요? <laughs> 아, 저는 다 좋아해요. 다 좋아하는데, 혹시 식사 안 하셨으면, 식사 같이 해도 좋을 것 같아서요.
<laughs> 이 근처에 스시집 되게 맛있는 곳 있는데 스시 좋아하세요? 아니면은 돈까스는요? 아니면은 여기 한식집도 되게 잘하는 데 있어요. 뭐 좋아하세요? <laughs> 아, 그리고, 아, 그, 뭐, 제가 뭐 귀찮게 연락드리거나 그러지는 않는데, 아, 혹시 그냥 핸드폰 번호 알려주실 수 있어요? 뭐, 귀찮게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진짜. 그냥 핸드폰 번호 알려주시면 혹시 시간 맞춰서 같이 카페 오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, 그냥 일종의 스터디를 같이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안 될까요? <laughs> 아, 진짜요? 으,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조금 이따가 같이 식사하실래요? 아, 저, 이렇게, 저녁도 먹어야 되고, 시간이 이제 저녁 시간이니까 아직 안 드셨을 것 같아가지고, 저녁 먹으면서 얘기도 좀 하고, <laughs> 뭐, 네. <laughs> 네, 너무 많이 갔나요? 죄송해요. <laughs> 정말요? 시간 괜찮으세요? 아, 왠지 감사해요. 기뻐요. <laughs> 아, 혹시 좋아하는 사람, 있, 아니, 여자친구 있나요? <laughs> 아이, 그니까, 그 혹시나 여자친구분이 있으면은 제가 혹시나 이렇게 뭐 그런 사심을 막 가진 건 아닌데 실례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제, 네, 그래서요. 혹시나 해서. 아, 없어요? 진짜요? 아, 아니, 아니. <laughs> 목소리가 너무 컸나요? 아니, 그냥. <laughs> 어, 그렇구나. 다행이다. 네? 아니요. <laughs> 음, 그러면은, 어, 좋아하는 사람도 혹시 있을까요? 아, 제가 너무 초면에 너무 많은 걸 여쭤봤나요? 아, 죄송해요. 그냥 궁금해서. 아, <laughs> 진짜요? 아, 그냥 오늘 되게 제가 말을 잘 걸어본 것 같아서 너무 그냥 조금 기뻐요. <laughs> 그러면은 식사하러 가실래요? <laughs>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